예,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마음을 정돈하고요. 1월 마지막 주일 소년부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특별히 무엇보다 더 안전하고 기쁘고 감사하게 예배드리고 돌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세요. 지금은 예배의 처음 시간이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목소리를 내어서 사도신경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기도한 후에 이준경 선생님 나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한 번 더 고백할게요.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그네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 친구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명절이지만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까지 발길을 인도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고 저희들의 마음에 여기 있게 만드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 잘 들을 수 있도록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릴 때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서 우리 주님만을 찬양하게 하셨고 이제 한 학년이 올라가고 우리 친구들이 더욱더 성숙해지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의지하는 마음, 늘 생각하는 마음, 그리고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친구들이 바깥 세상에 있는 악한 부분을 담는 것이 아니라 늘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그 인도함 아래 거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잘 보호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배는 처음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구약성경 창세기 11장 9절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11장 9절의 말씀. 창세기 11장 9절의 말씀. 오늘 보니까 성경책을 가져온 친구들이 많아요. 한번 손 한번 들어볼까요? 성경책을 거의 다 가져왔어요. 아직 태준이는 못 받았으니까 내가 이해를 할게. 자, 오늘은 전체가 다 가지고 왔네요. 그러니까는 오늘은 전체에게 달란트를 지급을 할게요. 일단은 여기 현장에 나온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은 모르겠어요. 일단은 내가 보질 않았으니까. 자, 창세기 11장 9절의 말씀, 우리 화면과 또한 여러분이 찾은 성경을 가지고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11장 9절 말씀. 아멘. 우리 소년부 찬양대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 다 함께 모여 주님만 찬양해. 주님 앞에 마음을 모아 주님께 기도해. 찬양과 기도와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경배와 우리 마음 받으시는 하나님, 찬양과 기도와 영광 받으시는 하나님, 경배와 우리 마음 받으시는 하나님.
예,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아마 오늘 예배를 마치고 또 시골에 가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지금 시골로 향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잘 보내다가 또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 벽에 기댄 친구들은 등을 좀 떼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다른 친구들도 기대고 싶으니까. 자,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말씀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바벨탑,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아는 바벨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제목은 바벨, 다른 아닌 불순종의 상징으로서의 바벨을 이야기해볼게요. 노아의 홍수 이후에 지난주에 노아의 홍수를 우리가 이야기를 했죠. 사람들은 다시 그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금세 사람의 숫자가 많이 늘어났어요. 하지만 사람의 숫자가 느는 동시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죄악 역시도 쑥쑥 자랐어요. 우리의 키도 자라지만 육체적인 힘도 자라는 것처럼 죄악 역시 우리가 이것을 잘 통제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엄청나게 자라게 되는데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맞닥뜨린 상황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은 그래서 홍수 사건을 계기로 야, 우리가 흩어졌다가는 다 지난번처럼 떠내려가서 죽을 거야. 그러니 우리 한 곳에 모여 있자. 그리고 홍수가 나도 다시는 물에 잠겨서 죽지 않게 높은 탑을 쌓자라고 해서 탑을 쌓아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탑의 목적은 단순히 홍수를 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이 탑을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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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끝까지 올려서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이 담겨있는 그런 탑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죠. 아마 높은 탑이 문제였다면 지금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 혹시 뭘까요? 여의도에 가면은 지원이 알아?
롯데타워요?
롯데타워? 아, 롯데타워보다도 더 높은 건물이 해외에는 있어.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롯데타워가 제일 높을 거야. 목사님이 어렸을 때는 저 여의도 강변에 가면은 금빛으로 빛나는 건물 하나 있잖아. 목사님 때는 63빌딩이라고 불렀고 지금은 그렇게 부르면은 옛날 사람, 어휴, 세대 차이 난다 그러지. 지금은 하나 무슨 타워로 돼 있을 거야. 그게 제일 높았는데 지금은 우리 지원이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는 롯데타워가 제일 높아요. 해외에 가면 롯데타워보다 더 높은 건물들이 있어요. 만약에 하나님이 높은 건물을 싫어하셔서 바벨탑에게 사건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벌을 주셨다면 세계에 있는 모든 탑들은 분명히 무너지고 없을 거야. 그런데 탑이 높은 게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이 문제였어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함이 문제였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보다는 나의 욕심, 내가 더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 우리가 같이 읽지는 않았지만 창세기 11장의 앞절에 보면은 탑을 높이 쌓아서 흩어짐을 면하고 우리 이름을 높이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탑을 쌓은 것도 아니고 또한 자신들이 흩어짐을 목적으로 했지만 결국은 내 이름을 높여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것이 이들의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바벨탑이라는 사건이 일어났죠. 사람들은 이렇게 구름보다도 높이 탑을 올렸어요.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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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어요.
그러다가 산소 없어서 죽는 거 아니에요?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했겠죠? 당시 사람들이 산소가 없으면 죽는 것까지는. 자, 그런데 올리고 올리고 올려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탑을 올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시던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하는 일들을 곰곰이 살펴보셨어요. 그리고서 결정을 내리셨죠. 이들이 언어가 하나이고 또한 나쁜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서 뭉쳤으니 이렇게 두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흩어지게 만드셨어요. 다름 아닌 말을 흩으셨어요. 즉, 우리 한국말을 하는 사람들은 한국 민족을 이루고, 영어를 하는 사람들은 그 계통으로 가고, 일본어를 하는 사람들은 일본 계통으로 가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흩으셨어요. 그러자 탑에 지금까지는 문제가 없었던 진행 상황에 문제가 생겼어요. 지금까지는 벽돌을 달라 하면은 밑에서부터 꼭대기층까지 벽돌이 착착착착착 올라왔어요. 자, 벽돌을 붙일 접착제를 달라. 그럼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잘 올라왔어요. 문제는 말이 달라지니까 벽돌을 줘! 그러면 접착제가 올라가. 자, 접착제를 줘! 그러면 삽을 올려보내고, 그러자 너는 왜 내 말귀를 못 알아들어? 너도 왜 내 말귀를 못 알아들어? 해서 서로 갈등이 벌어지고 싸움 끝에 각자 같은 언어를 쓰는 사람들끼리 나뉘어서 민족을 형성하고 또 나라를 형성해서 갈리어서 나갔어요. 열심히 만들었지만 결국 하나님이 언어를 흩으심으로 인해서 이들은 사방으로 흩어질 수밖에 없었죠. 언어가 흩어진 이들은 사방으로 언어가 비슷한 사람들로 민족을 이루어서 흩어졌어요. 바벨탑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인간의 순종하지 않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홍수로 다시 심판하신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한다고 해요. 지난주에 무지개를 약속으로 주셨죠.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의 그 약속도 기억하지 않았어요. 야, 홍수 기억나지? 노아 할아버지 때 우리 다 한번 죽었잖아. 그리고 이렇게 번성했잖아. 그러니까 언제 또 이런 위기가 닥칠지 몰라. 그러니 높이 탑을 쌓자. 하나님의 말씀 자체를 신뢰하지 않았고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한, 하나님처럼 되기 위한 인간의 불순종의 결과가 바로 이 바벨탑이라는 결과로 나타났어요. 지금 바벨탑은 흔적을 찾아볼 수 없지만 바벨탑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되는 것들이 곳곳에 있지요. 고대 건축물들 가운데 높이를 자랑하는 그런 건축물들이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순종의 사람이 아니라 순종하는 믿음을 원합니다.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 살펴봤던 것은 순종하는 모습이에요. 아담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요. 또 가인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요. 또 순종한 사람의 모습을 보았죠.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요. 하지만 노아를 제외한 다른 사람들은 순종하지 않았어요. 바벨탑 사건은 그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이 하늘에까지 닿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끝은 결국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우리는 불순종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순종의 모범이신 예수님을 닮아야 해요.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것을 미리 알고 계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해봐도 예수님조차도 십자가에서 죽는 것이 굉장히 무섭고 두려우셨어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은 기도를 하세요. 이 잔, 내가 십자가에 달리는 이 고난이 저 말고 다른 방법이 있다면 그렇게 하기를 좀 간구합니다. 제가 구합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뜻이 제가 십자가에 달려야 구원이 완성될 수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세요. 결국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셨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하나님은 바벨탑과 같은 불순종의 사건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만 순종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또 방주를 건설한, 바보 같았지만 방주를 건설한 노아의 모습을 통해서 순종하는 믿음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과 은혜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고 약속을 하고 있어요. 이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으로 일관했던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늘 순종하여서 복을 받았던 성경의 많은 인물들을 기억하고 오늘도 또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주셨던 또 복들, 또 성경을 통해서 약속했던 많은 복들을 우리 친구들이 누리게 하실 거예요. 그렇게 불순종의 사람이 아닌 순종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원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불순종의 사람들이 아닌 순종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불순종의 열매로 바벨탑의 사건이 일어나 언어가 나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순종의 사람으로 또 예수님처럼 순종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께서 주신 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봉헌 찬송하면서 준비하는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주 앞에 모두 드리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나왔습니다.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또한 우리 친구들의 아름다운 이름이 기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무엇보다도 건강을 잘 지켜야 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또 명절을 맞아 일가 친척들을 방문할 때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 거하다가 또 다음 주도 기쁨과 감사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과 함께하심이 불순종의 사람이 아닌 모두 순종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위해와 우리 선생님들 위해 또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모든 친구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예배를 마쳤고요. 몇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다음 주부터가 이제 2월 달이 됩니다. 우리 2월 달이 되면은요, 우리 새봄 성경학교가 2월 20일, 27일 소년부 예배 후에 진행이 돼요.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셔서 성경학교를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못 나오신 선생님들이 계신데요. 우리 5학년 남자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는 우리 최성민 선생님은 지금 자가에서 격리 중이세요. 다음 주에 예배는 오실 거예요. 그러니까는 선생님이 잘 격리를 마치고 오실 수 있도록 우리 5학년 남자친구들 특별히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또 우리 최유빈 선생님은 오늘 감기가 좀 기운이 있으셔서 집에 계세요. 최유빈 선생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도 시골 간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부모님 따라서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부장권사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잘 지냈어요? 네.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친구들도 반가워요. 이제 우리가 기다리던 설날이 며칠 남았나? 설날이? 내일?
내일이에요.
내일이에요?
네.
화요일이야.
화요일이에요. 2월 1일이에요. 2월 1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설날 많이 기다리죠? 안 기다려요? 왜 기다리는 친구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왜 기다리죠? 세뱃돈, 여러분이 기다리는 세뱃돈. 그래서 어른들께 세배 아주 예쁘게 정중하게 잘하고요. 세뱃돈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야 되잖아. 진짜로 우리 친구들 한 살 더 먹은 거예요. 한 살 더 먹었기 때문에 떡국 안 먹으면 안 먹어요. 나이 안 먹어요. 그런 친구 없겠지? 그치?
안 먹어요. 저 안 먹을래.
안 먹어요? 안 먹으면 한 살 안 먹나? <laughs> 그래도 이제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의젓하게 또 그렇게 우리 소년부에서 함께 해주길 바래요. 명절 잘 보내고요. 선생님 당부하는 것은 여러분들 건강이지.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러 또 가족들이 친척들이 모여도 조금 조심해서 우리 친구들 명절을 잘 즐겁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잘 지내고 다음 주에 우리 더 반갑게 만나요. 안녕.
자, 우리 오늘 선생님들 한번 나와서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네. 앞으로 나오세요, 선생님들.
<laughs> 소영이는 가정에 있군요. 소영아, 이제 봤어. 네, 성윤쌤, 다음 주에 만나요. 자, 선생님들 얼른 나오셔요. <laughs> 자, 더 계셨는데 지금 어디 가셨나봐요, 잠깐. 자, 우리 선생님들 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건강하게 잘 보내고 명절 끝나고 만나요. 바이바이. <laughs>